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다 알고 계셔. 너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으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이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너의 행위들과 너의 수고와 너의 인내를 안다. 또 너가 악한 사람들을 참지 못하는 것과 자칭 사도라고 하는 사람들을 시험해 그들이 사도가 아니라 가짜들이라는 것을 밝혀낸 것을 안다. 또 너가 인내하는 것과 내 이름을 위해 수고하되 게으르지 않다는 것을 내가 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책망할 것이 있으니 그것은 너가 첫사랑을 버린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생각해보아 회개하고 처음에 행했던 일들을 행하여라. 만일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가서 너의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다. 그러나 너가 잘한 것이 있으니 너가 니골라당이 하는 짓들을 미워하는구나. 나도 그것을 미워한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할 것이다. 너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시니 곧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너의 환난과 가난을 알지만 실은 너는 부자다. 또 내가 자칭 유대 사람이라 하는 사람들의 모욕도 알지만 실은 그들이 유대 사람들이 아니라 사탄의 집단이다. 너는 고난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봐라, 마귀가 너희 가운데 몇몇을 감옥에 집어넣었을 텐데 너희가 10일 동안 핍박을 받을 것이다. 너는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에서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부터 시작되는 말씀은 당시 소아시아에 세워진 7개의 교회 공동체를 향한 편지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공동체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교회들을 향해 그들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크고 화려한 도시에서 거짓 사도들을 걸러내며 열심히 수고했지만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고 계셨고, 서머나 교회가 풍족한 도시에서 가난하게 살지만 영적으로는 부유한 사람들인 것도 다 아시고 위로하셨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나와 우리 공동체를 지켜보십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지금 나의 영적 상태는 어떠할지, 처음 주님을 만난 그 감격과 열정이 혹시 사라진 것은 아닌지 말씀을 통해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내 삶에 말씀하신다면 과연 뭐라고 하실까요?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를 향한 말씀에 나의 모습을 비춰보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거룩한 교회인 나는 과연 하나님을 향한 순수했던 마음과 신앙을 잘 유지하고 있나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부자로 잘 사는 삶보다 영적으로 부자가 되는 삶을 더 추구하고 있나요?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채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